8월이 되고 얼마 지나지 않았을 때였다. 밤에 너무 더워서 잠에 들지 못하고 이리저리 뒤척이고 있을 때였다. 그렇지만 눈을 감고 있자 나도 모르게 문득 잠에 빠지고 말았다. 잠을 자면서 나는 꿈을 꾸었다. 어디선가 본 적 있는 풍경이다. 우리 집에서는 차로 5분 정도 거리에 공동묘지가 있다. 먼 옛날부터 있었던 그런 묘지다. 그 묘지 근처에는 은행이나 슈퍼마켓이 있는 데다가 지역 축제도 열리기 때문에 어릴 적부터 자주 갔었다. 그렇기 때문에 보자마자 이곳이 그 공동묘지라는 것을 알 수가 있었다. 주변은 울창한 나무로 둘러싸인 숲속이다. 무덤 앞에 묘비에는 여기저기 이끼 같은 것들이 잔뜩 붙어있다. 꿈속에 나는 어째서인지 무덤에 이상한 장난을 치고 있었다. 묘비를 발로 차거나 무덤 위에 올라가는 이상한 짓을 하고 있던 것이다. 어째서 그런 짓을 하던 것인진 나도 잘 모르겠다. 그런데 바로 그때 어디에선가 목소리가 들려오기 시작했다. 이런 소리가 작게 들려왔다. 게다가 점점 그 소리는 커지기 시작했다. 그리고 뒤에서 갑자기 이런 웃음소리가 들리는 것이다. 뒤를 돌아보자 그것이 있었다. 머리카락이 산발이 되어 여기저기 뻗친 노파의 목이었다. 쭈글쭈글한 얼굴에 외알 안경을 쓰고 있었다. 얼굴색은 회색으로 좋다고는 할 수 없는 그런 모습. 그 순간 목이 사라졌다가 바로 내 코앞으로 다가온다. 난 마치 가위에 눌린 것처럼 움직일 수가 없었다. 그리고 내 눈앞에서 노파가 웃기 시작한다. 그 순간 난 땀에 흠뻑 젖어 잠에서 깨어났다.
단지 이것뿐이라면 그저 조금 무서운 악몽뿐이었을 것이다. 하지만 진정한 공포는 얼마 뒤에 찾아왔다. 추석이 가까울 무렵 그 묘지 주변에서 마을 축제가 열렸다. 나도 가족과 함께 밤중에 축제에 나갔다. 축제는 즐거웠지만 그만큼 피곤해졌기에 난 축제 회장에서 조금 벗어나 산책을 하기로 했다. 그리고 그 꿈이 문득 생각났다. 그래서 나는 무심코 묘지 쪽으로 발걸음을 옮겼다. 밤의 묘지는 조용하고 어둡다. 바람이 불어서 나무들이 흔들리고 있어서 정말 기분이 나빴다. 그리고 그때 이런 소리가 머릿속에 울려 퍼지기 시작했다. 기분이 나빠서 소리를 멈추게 하려 했지만 소리는 결코 멈추지 않았다. 무서워진 나머지 축제 회장 쪽으로 돌아가려고 마음먹은 그 순간 머릿속이 아니라 귓가에 그 노파의 웃음소리가 계속 울려 퍼지는 것이다. 온몸에 소름이 끼쳤다. 난 비명을 지르며 온 힘을 다해 축제 회장까지 도망을 쳤다. 설마 꿈이 현실로 나타나게 될 줄은 꿈에도 생각하지 못했다. 그것도 시간이 꽤 흐른 뒤의 일이었는데 그 이후로 난 공동묘지 근처에는 절대, 절대 가지 않고 있다.